Design rule 체크와 거버 파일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ign rule 체크는 어, 오류를 검사하는 과정입니다. 오류 검사는 Tools의 Verify Design 메뉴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류 검사를 하기 전에 오류 검사한 결과 파일이 저장이 되도록 리포트 파일 버튼을 클릭해서 여러분이 작업하고 있는 경로를 선택해 주시고 connect 점 엘에스티, clear 점 엘에스티 파일이 이 경로에 저장이 되도록 저장을 눌러줍니다. 자, 리포트 파일 경로를 지정한 다음에 Clearance를 선택하고 Start, 다음 Connectivity 선택하고 Start 눌러서 두 가지 항목 모두 오류가 없는 것을 감독관에게 확인받아야 합니다. 오류가 없으면 거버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버 파일은 파일의 CAM 메뉴에서 진행합니다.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값들이 있으면 모두 지우고 Add 버튼을 눌러서 거버 파일 총 일곱 개의 layer 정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dd 버튼을 눌러서 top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cument Name의 Top, Document Type은 Routing Split Plane, 그리고 Top을 선택해 줍니다. 아웃풋 파일의 이름은 수정을 해도 되고 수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Layer에 가서 보드 외곽선을 선택해 줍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눌러서 top면에서 생성한 패턴과 보드 외곽선이 출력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셨으면 Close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에서 어, 모든 layer가 출력될 때 위치가 동일해지도록 엑스와이 offset 값을 오십에 백이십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Top면의 설정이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Add 눌러서 이번에는 bottom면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Document Type은 Routing Split Plane, Layer는 Bottom, Layers 항목에서 보드 외곽선을 선택해 주시고 옵션에서 offset 값을 오십에 백이십으로 설정합니다. 미리 보기에서 bottom면에 copper와 배선이 제대로 보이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 Add 눌러서 solder mask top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lder mask 층은 document type을 solder mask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Top면 선택하고 layer에서 보드 외곽선 선택해 줍니다. 다음 여기에서는 via가 표시되도록 top을 선택하고 via 항목을 체크를 해줍니다. Preview를 눌렀을 때 via와 패드가 같이 보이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OK 누르시고 옵션에서 offset 값을 오십에 백이십으로 설정해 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solder mask bottom layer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d 눌러서 에스엠비 document type은 solder mask, layer는 bottom으로 지정합니다. Layers에서 보드 외곽선을 선택해 주시고 top면과 마찬가지로 solder mask bottom에도 via를 표시하도록 합니다. Preview를 눌러서 미리 보기 창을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제이 원, 제이 투의 일 번 핀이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옵션 항목에서 offset 값을 오십에 백이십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Oversize Pad by 항목을 영으로 설정합니다. 자, Oversize Pad는 패드의 사이즈를 일정한 크기로 키워주는 것인데 우리는 라이브러리를 만들 때 이미 어, 납땜하기 좋도록 크기를 키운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키우게 되면 패드가 옆에 있는 패드와 붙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versize Pad의 치수를 영으로 세팅해 줍니다. 오케이를 누르고 solder mask top면에도 옵션 항목에서 Oversize Pad 치수를 영으로 세팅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엔 silk screen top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lk screen top면의 document type은 silk screen, layer는 top면 기준이고요. Layers 항목에서 보드 외곽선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에서는 어, top면과 silk screen top면에 있는 여러가지 구성 요소가 제대로 나타났는지 꼭 확인하여야 되는데요. 자, top면에서는 Reference Description, 즉 부품 번호가 표시되어야 하고요. Part type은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체크 해제를 해주시고 텍스트, control board와 같은 그런 글자들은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부품의 외곽선, outline도 보여야 되기 때문에 reference description, text, outline, 다음 투디 라인, 치수로 표시된 투디 라인이 보여질 수 있도록 네 가지 항목을 체크해 주도록 합니다. 실크스크린 top면도 마찬가지로 투디 라인, reference description, text, outline을 선택해 줍니다. 미리 보기 창을 눌렀을 때 부품의 이름과 치수, 보드의, 어, 부품의 외곽선이 정확하게 다 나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옵션 항목에서 offset 값을 오십에 백이십으로 지정해 줍니다. 이번에는 드릴 드로잉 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드릴로 하겠습니다. Document type은 drill drawing, top면 기준으로 하고요. Layer에서 보드 외곽선이 체크되어 있으니까 확인만 하시면 되고, 옵션에서 offset 값을 오십에 백이십, 다음 여기서 drill symbol, drill symbol은 드릴의 종류와 개수가 표시되는 표인데요. Drill symbol의 좌표를 X축은 영, Y축은 마이너스 칠십으로 해서 어, 보드 외곽선보다 아래쪽에 표시되도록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밑에 생성된 drill symbol이 다시 한번 업데이트가 되도록 Regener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확인이 되었으면 오케이를 누르시고 OK, 미리 보기 한번 하면 이렇게 보드와 드릴 심볼의 위치가 정확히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엔씨 드릴 층입니다. 이름은 엔씨 드릴로 하겠습니다. Document type은 엔씨 드릴. 어, Layer는 선택이 불가능하므로 옵션에서 offset 값만 오십에 백이십으로 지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일곱 개의 layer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끝나면 꼭 Save 버튼을 눌러서 설정 자체가 저장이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각 layer가 모두 photo 상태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거버 파일을 만들 cam 디렉토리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Cam 디렉토리에 Create 버튼을 눌러서 Browse 버튼을 눌러서 현재 작업하고 있는 여러분 작업 폴더에 하단에 거버라는 폴더를 만듭니다. 거버 폴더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고 오케이를 누릅니다. 그리고 위에서 설정한 일곱 개의 layer를 모두 선택하고 Run을 눌러주면 거버 파일이 그 폴더에 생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폴더를 확인해 보시면 총 열다섯 개의 파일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일곱 개의 layer 중에 엔씨 드릴을 제외한 나머지 layer는 캐드 기능사 시험에서 출력물로 제출해야 됩니다. 출력물로 제출할 때는 각 layer를 선택하시고 Output Device를 프린트로 설정을 해주고 Ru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력한 여섯 장, 엔씨 드릴을 제외한 여섯 장의 출력물은 편철 순서에 의거해서 silk screen top이 맨 위에 오고 top, bottom, solder mask top, solder mask bottom, silk screen, drill drawing 어, 요 순서에 의거해서 문제지에 있는 순서에 의거해서 편철을 한 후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전체 다 선택하고 Preview 버튼을 눌러서 모든 layer가 좌표가 동일하게 설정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신 후에 출력하시기 바랍니다.